의로 끝나는 일군 규칙 동사에서 발음상의 문제로 철자의 변화가 생기는 일군 동사, 변칙 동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신호로 여기 초록색이면 우리 일군 동사였는데 여기에 살짝 카키색을 덧붙인 것이 일군 동사의 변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썸네일도 일군 동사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했었는데 일군 동사는 일군 동사인데 소리에 문제가 있어서 철자의 변화가 생긴 것들, 이런 변칙 동사들은 제가 여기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표시를 해뒀습니다. 자, 우리 동사 시작하다라는 동사 발음 규칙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프랑스어에서 자음 발음 규칙 중에서 오늘은 세만 체크하겠습니다. 철자 세가 뒤에 모음이 올 때, 자, 전 세계적으로 모음이라 함은 I, A, E, O를 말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으하고 이가 왔을 때는 무조건 스가 됩니다. 여러분은 고민하실 필요 없이 이 단어 하나만 외우시면 돼요. 철자 세가 으나 이 앞에서 스가 된다. 그래서 발음은 ceci. 항상 철자 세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나머지는, 즉 으나 이가 아닌 게 보겠어요. 나머지 아나 오나 위겠죠. 그거는 소리가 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철자 ceci 지시대명사로 이것 저것 그것이라는 이 단어 하나만 외우시면 다른 단어 발음하시는 것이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여기 여긴 으가 없으니까 발음이 어떻게 될까요? café. 자, 그런데 철자 C가 왔을 때 여기 뒤에가 으나 이가 아니어도 스를 내고 싶어요. 자, 으나 이가 아니란 얘기는 아나 오나 위겠죠. 철자 C에다가 꼬리를 그려서 언제나 쓰 소리를 내는 철자를 하나 만들어냅니다. 자, 이걸 우리는 세세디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 있는 발음 한번 해볼까요? Ça, français, garçon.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함께 발음할 철자 발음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철자 세가 으나 이 앞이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소리는 끄가 되겠죠. 그죠? O하고 M은 옹소리가 되려고 했는데, 자, 이 옹소리를 구성하고 있는 비음, 콧소리가 뒤에 또 오죠. 자, 그러니까 여기 비모음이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O가 따로 떨어져 나가고 두 개의 M은 하나의 무소리가 되겠죠.
으하고 n은 끝에가 아니니까 끝에 온다면 bien이고 끝에가 아니니까 엉 소리가 나죠. 우리 encore, ensemble, enfant 할 때처럼. 자, 그리고 철자 c가 으나 이 앞이니까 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동사 오늘 발음은 commencer. 시작하다는 commencer 동사, 동사 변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encer 동사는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씁니다. Je commence mon devoir. 내가 내 과제, 내 숙제를 시작해. 내가 할 일을 뭔가 시작한다 할 때 편안하게 쓰시면 돼요. 전치사의 고민 없이 내가 뭐뭐를 시작한다 해서 전치사 없이 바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명사를. 자, 근데 얘가 좀 어려운 건 여기에요. 동사를 연결할 때 내가 뭐뭐 하는 거를 시작해 이런 말 할 때 전치사 아가 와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배워서 알아야 되는 거죠. 어떻게 딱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자, 내가 뭔가를 시작하다. Je commence à apprendre le français. 내가 프랑스어 배우는 걸 시작해요. 이런 말이죠. 자, 이것도 이 두 개 표현은 여러분이 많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Je commence à le faire. 내가 그거 하기 시작해요. 중성대명사 le입니다. Je commence à y réfléchir. 내가 그거 생각하기 시작해. 그 생각하고 있어. 이런 표현입니다. 자, commencer는 역시 우리 알고 있는 대로 일군인 건 분명하죠. 자, 일군 동사는 우리 이제 어미가 뭐가 들어가는지 다 알고 발음도 다 알고 있습니다. 발음이 어떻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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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에, 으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일군 동사 대표인 parler를 잘 알고 있는 우리는 사실 commencer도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죠. 일단 parler만 발음 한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Je parle, tu parles, il parle, elle parle, nous parlons, vous parlez, il parle, elle parle. 자, 요걸 발음할 수 있는 우리는 이제 어떻게? 아, 그럼 commencer도 동사 원형이 commencer니까 je commence, tu commences, il commence, elle commence, nous commençons, vous commencez, ils commencent, elles commencent 하면 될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시겠죠? 당연히 그게 제대로 생각하시는 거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단 동사 변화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나는 어떻게? 아, 그냥 그대로 쓰쓰쓰쓰쓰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죠. 자, 그러면 이제 동사 변화 해보겠습니다. 내가 생, 내가 시작하다. Je commence. 문제 없습니다. 네가 시작해. Tu commences. 자, 우리 삼 인칭 on을 가리고 그가 시작하다 il commence. 그녀가 시작하다 elle commence.
자, 우리는 시작하다 nous commençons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어떻게 돼요? Nous commençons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동사 변화를 할 때 아, je commence, tu commences, il commence, elle commence, nous commençons 이렇게 갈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언어가 확실하게 생각하지 않고 문법이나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je commence, tu commences, il commence, elle commence, nous commençons 할 수 있기 위해서 자, 여기 소리를 뭘로 바꿔줘야 되죠? 우리가 스로 바꿔줘야 됩니다. 스로. 자, 이렇게 스로 바꿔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었죠? 자, 철자 c가 으나 이 앞에서 스가 됐고, 자, 그렇다면 여기다가 으나 이를 집어넣거나 아니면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즉 으나 이가 왔을 때는 스가 되지만 그 밖에 아나, 오나, 위가 왔을 때 스를 만드는 방법인 씨씨디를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럼 세 가지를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를 집어넣는다면 commençons 얼추 됩니다. 이를 집어넣으면 commencions. 자, 그렇다면 차라리 가장 편한 씨씨디를 집어넣는 게 편하겠죠. 자, commençons이 됩니다. 자, 그래서 씨에르로 끝나는 동사는 nous 인칭에서 만약에 우리가 원래대로 그냥 놔뒀다면은 갑자기 끝 소리가 돼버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일관성 있게 쭉쭉쭉 스스스스스스를 하기 위해서 철자를 씨씨디로 바꾼 겁니다. 자, 우리는 시작하다가 뭐라고요? Nous commençons. 당신, 당신들은 시작하다 vous commencez. 그들, 그녀들은 시작하다 ils commencent. Elles commencent. 자, 규칙은 바로 씨에르로 끝나는 동사는 nous 인칭에서 c가, 철자 c가 씨씨디로 바뀐다입니다. 굉장히 잘 만들어진 거라는 거 느끼실 거예요. 만약에 이걸 안 만들었다면 우리는 이 언어를 배울 때 계속 구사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갖겠죠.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말할 때는 사실 철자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말씀하셔도 되지만 어딘가 글을 쓸 때 아, 맞다 쓰면서 nous commençons이 되네 라고 하면서 아, 그때 맞아 이거 씨씨디를 넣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수준 정도 되면 문제가 없겠죠. 자, 우리 앞에 했던 예문 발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Je commence à apprendre le français. 나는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해. 자, 네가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죠? Tu commences à apprendre le français. 그가 프랑스어를 배우면 배우기 시작하다. Il commence à apprendre le français. 그녀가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하다. Elle commence à apprendre le français. 우리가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하다. Nous commençons à apprendre le français.
당신, 당신들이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하다. Vous commencez à apprendre le français. 그들, 그녀들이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하다. Ils commencent à apprendre le français. Elles commencent à apprendre le français. 일군 동사 변칙은 어렵게 생각하실 거 아니고 지금 이 도표를 보시는 순간 확 당황하셨을 텐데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해결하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생각하실 게 일군 동사 변칙은 소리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디 가서 철자를 쓰지 않는 한 입으로만 외우시면 사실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 이번 지금 오늘 했던 세으에흐는 더 그렇겠죠. 자, 그래서 일군 동사에서 이 변칙은 어쨌든 어미들과의 발음 상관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거를 느끼시면 되고, 자, 우리 commencer 같은 경우는 어떻다고? nous에서 얘가 끄가 되잖아요. 끄 소리가 되니까 얘를 스로 바꿔주기 위해서 변칙이 생겨났다는 거죠. 자, 이렇게 commencer처럼 변칙이 생겨나는 철자가 세, 으, 에로 끝나는 동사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commencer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placer 두 가지만 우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설법 현재 우리 복합과거나 반과거부터 쭉 다른 시제도 먼저 얘기하고 꼭 외워야 될 것만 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하고는 제가 세으에르로 commencer하고 placer 두 가지만 하면 이 동사들 다 동사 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나중에 우리가 좀 더 하나씩 하나씩 덧붙일 때 할 때 그때 추가하고 우선은 두 가지만 해서 여러분이 이 일 번 세으에르, 아, 철자 세가 세세디로 바뀌는 거 이거 어렵지 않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해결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직설법 현재를 잘 하셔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우리가 nous commençons이라고 직설법 현재를 잘 하고 있죠. 자, 여기서 나중에 반과거, 과거 중에서 반과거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어, 어지러워하지 마시고 살짝 듣고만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어간을 이 nous 인칭 직설법 현재에서 이 오엔에스를 제거한 부분, 요 앞에가 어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제가 매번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직설법 현재만 잘하면 나중에 우리가 반과거, 복합과거, 조건법 이런 거 나갈 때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은 commencer만 발음해 보시면 됩니다. 세 번 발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e commence, tu commences, il commence, elle commence, nous commençons, vous commencez, il commence, elle commence.
Je commence, tu commences, il commence, elle commence, nous commençons, vous commencez. Il commence, elle commence. Je commence, tu commences, il commence, elle commence, nous commençons, vous commencez, il commence, elle commence.